뭉게구름이 멋있네요. 예쁘네요. 자, 오전 10시 쩐 출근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쩐입니다. 야, 오늘은 웬일로 차들이 없네요. 안 막혀. 이야, 집에서 가기까지 2km. 신호 안 걸리면은, 신호가 두 번 있는데 안 걸리면은 딱 한 3분 걸려요. 자, 첫 신호. 여기는 잘 지나가는 편입니다. 신호가 안 걸려요. 아, 구명 저쪽 저기 68층 빌딩도 보이고요. 여기 두 번째 신호입니다. 정말 딱 3분이죠. 오늘이 수요일인가요? 오늘 오전에 손님들이 꾸준하게 있습니다. 그것도 막 8명, 9명 이렇게 단체로. 그 매출이 좋아요. 점심시간 이전에 이미 10만원, 200만원 찍었습니다. Thank you죠. 매출이 나날이 늘어나는 자기야 토스트입니다. 와, 저거 먹구름이죠? 와, 오랜만에 햇빛 죽이네요. 아직 학생들은 나오기 전이고요. 수업하고 있겠죠. 점심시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11시 40분. 자, 자기야 토스트 메뉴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삼다우스, 냐담. 음료가 좀 싼 게 여러 개 들어갔고요. 토스트 가격은 확 내렸습니다. 1,000원, 1,200원, 1,300원. 그리고 이제 짬뽕이 하나 들어갔고요. 5만동. 이 라볶이도 추가됐어요. 6만동. 떡볶이도 추가됐고, 그리고 김치찌개 잘 나가요. 지금 전체적으로 현재 시간이 11시 40분인데 손님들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메뉴가 이제 한 2개 더 늘어날 거예요. 치킨가스랑 치즈 돈가스. 자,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점심 장사 시작해야겠네요. 아, 비가 오는 학생들 몰려 나오네요. 토스 생각보다 조금씩 팔려요. 가격을 내렸으니 자리가 없습니다. 아, 꽉 차서 돌아가는데, 네, 천천히 먹으면서 핸드폰 보고 노는 놈도 있어요. 빨리 먹고 가야지. 이럴 때는 가서, 쩐이 가서. 자, 12시 40분 학생들 밥 먹고 수업 받으러 갑니다. 대개 12시 25분 정도면 음식들이 다 나가요. 그리고 늦게 들어온 손님들은 지금 다 나갔고, 근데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었어요. 영상 중에 보일려나? 꼬마 학생 하나가 토스트를 하나 먹고 있는데 얌전히 좀 안 돼 보였어요. 돈가스 먹고 싶은데 토스트 먹는 게. 그래서 제가 물을 하나 줬습니다. 제 손을 쳐다보더니 그냥 고개만 까딱. 하긴 뭐 그걸 바라고 준 건 아니니까. 근데 애들이 인색해요. 감정 표현에, 고맙다는 표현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 아직도 이제 쩐 생각은 한 20팀은 더 들어옵니다. 점심시간에. 한 2, 3분. 야, 이제 날씨가 도와주네요. 손님들 쫙 빠지고 점심시간 지나니까 비가 옵니다. Thank you 베트남입니다. <laughs> Thank you 베트남입니다. 비 올 때 점심시간 지나니까 비가 옵니다.
Đây.
쩐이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
To, to, to. Cái sốt này mà chấm rau luộc là ngon ghê.
저는 생선을 안 먹거든요.
Chị là mật khẩu điện thoại chị đem đi.
Ở đấy luôn.
먹어봐 이거. 야, 먹어봐 이거.
Chú cứ ăn thử coi như thế nào.
어.
Cay không chú?
안 해봐.
Ăn chú mày ơi. Thử.
안 해봐.
Mai.
Thử đi, thử đi.
초싱에 이거 방 남무행 득컴.
50.000 được không?
이제 즉, 안 해봐.
Mấy loại này mình chưa được ăn thử nha.
안 엉인지 콩콩인지.
Hơi dai.
Cái này nó thế hay nào nó dài này? Chưa ăn này.
Ừ, không dai lắm đâu. Không dai lắm.
Như kiểu nó dai như này hay là sao ta?
Nó mềm hơn này chứ.
네. 묵맴 끙이야.
Nó là hơi dai.
Cứng.
Hơi cứng mà nó mềm hơn.
떡이 좀 딱딱하다, 질기다고.
Ở đây mới là mềm hơn. Không biết bên Hàn Quốc như thế nào nhưng mà bên đây nó mềm hơn.
이거는
Bên mày là bên đâu?
Ở Quảng Ngãi.
안 해봐.
Chú.
Chú nấu gì vậy?
Chị ơi, chị ra đây ăn thử xem nào. Mọi lần nó cứ như này đâu. Sao bánh gạo ăn nó dai dữ vậy?
Dạ nó dai đúng rồi chứ sao.
Này nó dai quá hay sao á?
Nghe nó cứng kiểu gì á. Chị thử ăn nhá.
네. 이걸 많이 뚫란에 로우화해서 그래.
Hay là do chỗ con nó khác?
Chú nói là ra tủ lạnh, đỡ tủ lạnh lâu quá nó bị vậy á.
이거 사우나는 모잉에 모아하면.
Chứ bình thường mình để tủ mát à?
Không, bình thường cái đây cái đó cũng đỡ tủ đông mà, nhưng mà đều không có đỡ lâu vậy.
Ủa rồi cái này em chưa ăn thử cái này.
Chả.
아, 빛이 왔는데 커피숍 깨끗하게 시원하게 잘 해놓고 문 닫았네요. 아, 저거 얼마나 아까울까?
아, 이거 보면 마트에서 생필품 위주로 많이 팔려요. 조금이라도 사치성이 있으면 안 나가는 듯합니다. 뭐 장난감 한가하죠. 오직 그냥 생필품 매장만 바글바글한 것 같아요. 아직까진 급여에 여유가 없다는 뜻이겠죠? 자, 빅시에 닭가슴살 사러 왔습니다. 닭가슴살이 키로에 81,000동. 싸죠? 돼지고기보다 만동이 싸네. 오케이, 이만가 184,000동. 약 한 10,000원어치 사갑니다. 바닥걸 고추랑 만두는 몇 개? 김 같은데요? 앞선 탕인데 김이다. 영태가 좀 봐야겠다. 야. 베트남 김이 있네. 자, 베트남은 문방구가 학교 앞에 조그맣게도 있지만 이렇게 시내에 좀 번화한데 야삭 책방이죠. 그리고 문방구가 있습니다. 압정이랑 커터칼 사러 왔는데 압정을 안 팔아요. <laughs> 문구점에서. 참. 아, 쇠기름에다가 치킨을 튀기고 있습니다. 치킨가스. 야, 근데 이거 밀가루를 먹여도 이게 벗겨지네, 껍질이. 좀 조심해서 해야겠네요. 요즘 뭐 먹으려 그래? 배추를 막 삶고 계란을 볶고 점심 저녁에 이제
Ready?
달걀을 낳으면 맞았고, 어여쁜 딸들 맞고, 작디 작은 콩 한 알 맞았고, 무럭무럭 자랄 테니까 꾹 밟아 꽝을 잡았어요. 똑같아. 앗을 이응을 비읍으로 쓰는 거. 정어, 파이팅.
응?
뽀뽀해줄게. 뽀뽀, 뽀뽀, 뽀뽀. 아빠가 무이까 해줄게. 이렇게 뽀뽀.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은 치킨가스하고, 야, 이건 뭐냐? 배추에다 고기를 넣고 졸이고 볶은 것 같기도 하고.
Này không à.
여관이 했어요. 남 여관이야?
Có tương kè nè. À, Nhật Anh nấu ăn ngon mà nè.
아이고, 빨리 앙태 해볼게.
Cái khiếu cô mà hồi đó hả? Không ai dạy cô mà cô tự nấu là cô nấu không có ra món gì đâu.
맛있게 먹어볼게. 맛있는데? 뭐냐?
Ngon á.
넌 소질이 있다.
Xuất sắc. Không có ai teaching luôn á.
응?
Thu Nhân nấu là ngon à. Có khiếu nấu ăn là đâu. À. Này.
자, 이렇게 또 먹습니다, 저녁을. 손님은 끊이지 않고 있네요.
Chấm tương kè này đây.
아유, 그렇게 좋아. 아, 의자가 밀렸어. <laughs> 아유, 그렇게 좋아, 우리 산이. 아빠 보이 그랬어? 낮에 안 돌았더니. 됐어, 그만해. 이제 됐어. 됐어. 가자. 일로 앉아. 앉아봐. 가다, 일로 앉아봐. 산이 앉아봐. 앉아, 빨리. 가다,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았어? <laughs> 알았어. 아, 아파, 씨. 앉아. 점프 좀 하지 마. 아유. 가다 앉아봐. 좋아. 보고 싶었어? 아, 아파. 그럼 네 발톱이 아파가지고 아빠. 네 장갑 끼운다. 아, 청소 안 해도 돼요. 집사람이 와서 했어. <laughs>